휴켐스. 얘도 지금 다시 매수 기회를 주는 거예요. 지켰고 저항 하나 둘 셋 네 번째네요. 음, 네 번째군요. 사백오십 원이면 아직까지는 손절은 아니죠. <laughs> 자, 얘가 의미 있는 추세선인 거 맞아요. 예, 그거는 확실합니다. 단기 추세선이에요. 어, 불과 칠월부터 만들어진 거니까, 예, 칠월부터 만들어진 의미 있는 자리니까 단기 추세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단기 추세가 상승 중이에요. 상승의 흐름을 깼냐 하면 얘를 깨고 내려와야 상승의 흐름을 깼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아직까지는 깨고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만 사천팔백 원을 지지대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데, 어, 어떻게 그렇게 보셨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보신 것도 맞겠죠. 일단 보신 게 이만 사천팔백 원을 지지대로 생각을 하셨고, 그걸 깨, 깨고 내려온 거다 지금. 그래서 손절을 해야 되겠다라고 그러면 원칙을 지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나중에 그 원칙을 수정을 하시면 돼요. 장기적인 매매를, 그 타이밍님의 매매 발전을 위해서는 그게 제일 좋고요. 어찌됐건 제가 이걸 예전에 그렸던 거는 지금 현재 지지대는 이만 사천이백 원이에요. 어, 이만 사천이백 원 정도. 여기를 육십이 평선이네요. 그죠? 이만, 이만 사천삼백 원. 그죠? 여기를 지켜주는지, 여기를 지켜주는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뚫고 내려가더라 파시면 되죠 뭐. 그때 가서. 근데 아니고 또 튕기더라. 근데 또 튕기기가 참 애매한 게 네 번째예요 지금. 하나, 둘, 세 번, 네 번째거든요. 음. 장기 추세선은요, 어, 무슨 얘기냐, 적어도 일 년, 이 년 요렇게 오랜 기간 동안 지켜준 추세선은요, 닿으면 닿을수록 영향력이 커지거든요. 그런 게, 그런데 단기 추세선은 닿으면 닿을수록 영향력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요번에 지켜줄지 안 지켜, 안 지켜줄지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모릅니다. 그래서 그 최근의 움직임을 봐야 돼요. 최근 삼, 사 일 정도의 움직임, 강도 이런 걸 봐야 되는데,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 거래량이 음, 뭐 의미 있게 늘어나는 건 아니고 그냥 쉬어가는 정도네요. 그죠? 에너지가, 에너지 줄어드는 게.
여기서 가격을 더 빼지 않고 침체 신호를 내주면 그러면 한번 좀 더 기다려 볼만 하고, 그렇지 않고 뚫어주더라, 뚫고 내려가더라 그러면 그럼 손절해야겠죠? 어, 요번에도 고점을 못 뚫었습니다. 그쵸? 삼각형이 그려지네요. 여기는 과격분자, 여기는 과격분자. 뿅 뚫고 어라? 여기가 아닌가 보다? 내려오고 다시 지지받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다가 어? 여기가 아닌가 보다? 어? 올라갔는데 어 여기도 아닌가 보다? 그러고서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이제 점점 점점 여기 가격대를 어, 의미를 지금 깨고 있는 중인 거예요. 이러면서 몇 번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가니까 얘는 의미가 없어지겠죠. 예. 이렇게 가격 분자들이 의미를 없앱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 주기를 바라는 건데 요번에 여기를 지켜줄지 보시면 됩니다. 휴켐스는 워낙 어렵지 않게 최근 움직임 자체가 추세선을 지키면서 어렵지 않게 움직여주고 있는 애라서 매매가 쉬워요. 얘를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쉽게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어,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이면 이만 사천삼백 원에 손절을 하면 손절이 되네요. 진짜로 말 그대로. 음. 삼각형 패턴은 위로 저항선도 견고하고요. 이렇게 아래로는 위로 올라가는 추세선이 생기면 요걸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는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아래 한 지점을 지키네? 그러면 요렇게 삼각형이 그려집니다. 삼각형, 삼각, 그러니까는 어, 위로는 저항, 아래로는 지지를 받는 박스권을, 찌그러진 박스를 삼각형이라고 하는데, 삼각형의 엊그제 제가 말씀드렸나요? 삼각형의 꼭지점을 보는 건 좋은 일은 아닙니다. 삼각형의 꼭지점이 나타나기 전에, 꼭지, 꼭지점이 나타나기 전에 어, 유지하던 추세를 강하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것이 좋은 주가의 움직임이고, 그것이 상승하고 있는 패턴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모르겠네요. 음, 꼭지점이 좋은 의미가 아니라 꼭지점이 보이는 거. 꼭지점이 보일 만큼 여기서 민기적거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어, 말하자면 위에 있는 저항선과 아래에 있는 지지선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아래에서는 가격을 받쳐 위로 올려주고 있고, 위에서는 너 뭐야? 따귀를 탁 때리는 거예요. <laughs> 그럼 밀려 내려오죠, 이렇게. 네. 그렇게 위에 저항선과 아래 지지선의 싸움으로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지지선은 전진을 하고 있잖아요. 전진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 방패 이렇게 딱 쥐고, 네. 방패 이렇게 딱 쥐고 앞으로 전진을 하고 있어요. 조금씩 한 발짝씩 한 발짝 한 발짝씩. 위에는 그렇지 않고 한 자리에서 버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 발짝씩이라도 밀고 있는 얘가 힘이 좀 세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힘이 세려면 이제 거의 뭐 얘 그, 그 제자리 지키고 있는 요 자리까지 거의 다 왔을 때는 밀어줘야죠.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못 밀어줬다. 그러고 결국 꼭지점에서 만났다. 꼭지점이 어디가 되겠어요? 여기가 되겠죠. 저항선이 되겠죠. 꼭지점에서 만났다. 그럼 결국 얘가 센 거예요. 저항이 세버린 겁니다. 힘, 힘, 둘의 힘겨루기에서 저항선이 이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반대로 움직임, 움직이게 됩니다. 기존 추세가 힘을 잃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삼각형의 꼭지점을 보는 것은 좋지가 않다. 네. 삼각형의 꼭지점이 나타나기 전에 기존 추세가 힘을 내줘야 그게 좋다. 휴켐스는 지금 꼭지점이 거의 나타나려고 하고 있죠. 좀 그런 의미에서 보면 조금 불안불안하긴 해요. 휴켐스보다 다른 더 좋은 종목을 내가 찾았다, 그쪽으로 갈아타고 싶다 그러면 얘는 뭐 더 볼 것도 없이 그냥 털고 나오면 되겠죠. 그러나 아직까지 휴켐스 자체는 기존 추세를 깬 것은 아니다 라고 보여지고요. 기존 추세를 깰 때 확인하고 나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번의 매매가 성공하는 것으로 기뻐하시고 끝날 게 아니라 내가 평생 동안 매매를 하실 거라고 그러면 매매 기술이 늘어나는 게 좋겠죠. 예, 그러려면 이런 힘싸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움직임을 눈에 익혀야 돼요. 계속 보셔야 되거든요. 익히려면. 그러려면 얘를, 얘가 추세를 깨지 않는 이상 털고 나오는 일은 없어야겠죠.